사도행전 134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4장 21절부터 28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택하여 금식 기도하며 그들이 믿는 주께 그들을 위탁하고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앗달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그들이 이르러 교회를 모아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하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으니라. 바울과 바나바는 루스드라에서 병든 자를 고치고 복음을 전하다가 큰 봉변을 당했었죠. 자칫하면 바울의 생명과 사역이 그곳에서 막을 내릴 뻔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이동했고 그 성에서 복음을 전하더니 다시금 루스드라와 안디옥과 이고니온으로 돌아가서 그곳의 제자들을 격려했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살기 등등한 눈빛으로 자기에게 돌팔매질을 했던 사람들이 우글거리는 곳으로 다시 찾아간 셈이죠. 분명히 하나님의 명령과 인도에 순종하여 이루어진 일이 틀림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생각과 생리로는 도저히 감당하지 못할 일이기 때문이죠. 어쨌든 두 사도는 더베에서 다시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을 찾아갔고 거기서 제자들을 격려함과 동시에 각 교회의 장로를 임명하여 믿는 무리를 위탁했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밤빌리아에 속한 버가로 가서 말씀을 전한 뒤 앗달리아를 거쳐 예전에 들렸던 수리아의 안디옥을 찾아가죠. 두 사도가 오랜만에 수리아의 안디옥으로 돌아옵니다. 거기서 믿는 무리를 모아 그동안 있었던 일을 보고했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머물렀다고 기록합니다. 이 부분에서 주목할 것 한 가지는 바울과 바나바와 같은 순회 전도자들은 한 지역에 단기간 머물며 복음을 전했고 믿는 자들이 나타나면 그들에게 세례를 베푼 다음 거기서 떠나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여 같은 패턴으로 사역을 감당합니다. 가장 길게 정착하여 머문 기간이 에베소에서 대략 3년 정도고 나머지는 몇 주나 몇 개월 정도가 대부분이죠.
각 지역에 도착하여 복음을 전할 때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들이 나타나면 짧은 기간 동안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와 복음에 관해 가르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끝입니까? 아니죠. 본문에서 기록했다시피 순회 전도자들이 복음과 하나님 나라에 관한 핵심과 기본을 가르치고 난 뒤에는 각 교회의 장로를 세워 양육을 이어가도록 조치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가장 기초적인 복음의 내용만으로 충분히 한 영혼의 구원을 이루고 성령께서도 가장 기본적인 복음의 핵심과 내용을 통해 얼마든지 구원과 회심을 이루시긴 하시지만 아기가 갓 태어난 상태로 계속 머무는 게 아니라 더욱 무럭무럭 자라나야 하는 것처럼 신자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고 성령의 열매를 맺을 만큼 자라도록 지속적인 양육이 필요하죠. 그래서 두 사도는 각 지역을 다닐 때마다 양육자들을 세웠고 그들을 통해 믿는 무리가 지속적으로 양육을 받도록 조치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피교육자와 피부양자 역시 자신의 성장과 성숙을 도모하려고 끊임없이 교육 및 양육을 받아야 마땅하다는 논리도 성립이 되죠. 공부와 인격 수양에 끝이 없다는 사실은 불신자들도 이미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는 일과 그분을 닮는 일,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믿음의 진보를 이루며 사는 일은 숨이 멈추는 날까지 감당할 일임을 명심하십시다.